드디어 완성했다. 알키온 캡처카. 살타 살타. 내 이름은 천재과학자 제이. 조금만 더, 조금만. 응? 이건 무슨 소리지? 분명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. 조금만 더, 조금만. 나이스. 드디어 삼백 점 돌파. 허든 허든, 제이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. 다이니소의 파동이 느껴진다고. 나도 아까부터 눈치채고 있었다고. 공룡 제집. 귀여운 따라쟁이 꼬마 공룡 살타. 반갑다 친구. 음, 귀여운 살타. 내 부탁 하나만 들어주겠니? 차차ક, 어제 글쎄 그런 일이 있었다니까. <laughs> 얼키 얼키 꼴꼴꼴꼴. <laughs> 살타 살타. 얘들 안녕, 난 살타라고 해. 차차, 오, 처음 보는 친구인데. 너가 알키온이지? 알키 알키, 그렇다. 음, 내 친구가 널 보고 싶어해. 나랑 같이 가줄 수 있니? 당황스러운데? 누가 날 찾는 거지? 살타 살타. 음, 그건 가보면 알아. 그래, 같이 가보자. 차차, 절대로 처음 본 친구는 따라가지 말기. 조심하세요. 살타, 근데 여긴 어디야? 누구긴 누구야. 바로 내가 불렀지. 잠시만 가만히 있으라고, 알키온 친구. <laughs> 어, 이게 뭐 하는 거야? 놔줘! 움직일 수가 없잖아. 청테이프는 강하다. 드디어 완성했다. 알키온 컨트롤러. 이제 내 마음대로 알키온을 조종할 수가 있지. 차차, 어, 알키온 오네. 안녕. 어, 내가 어떻게 된 거지? 어젯밤 일이 기억이 나지 않아. 차차, 왜 그래? 어, 위험하게 왜 그래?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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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잖아. 어. <laughs> 오늘은 실패하지 않겠어. 이, 가라, 알키온. 차차, 알키온 이러지 마. 저 뒤엔 아이들이 자고 있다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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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. 어.
뭐야? 왜 움직이지 않는 거야? 왜? 오늘은 또 왜? 제이, 진정해. 이거 충전해야 돼. 이거 충전하면 되는데? 응? 여기 이렇게 충전 단자를 이용해서 충전! 요거는 시중에서 파는 초소형 미니카예요. 여기다가 알키온을 이식하겠습니다. 운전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캡처카 알키온을 어, 재미있는 알씨카로 만든 걸 보여드렸어요. 공룡메카드 좋아하는 친구들이면 구독, 그리고 다른 영상도 같이 보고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안녕.